그래서 이게 첫 번째가 그 저기 상행주차 부분이 여기서부터 시작이고요. 근데 이쪽을 저희가 이런 그냥 이렇게 수치를 넣어서 delay로 넣었는데 원래는 약간 벽들이랑 그런 장애물들 이용해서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저희가 약간 이런 작은 캡슐 같은 애들을 큰 트럭 같은 데로 실어가지고 환승 없이 이동을 할 수 있다가 약간 메인 컨셉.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뒤에서 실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살짝 작구나. 내 생각보다.
터치를 해줘야지만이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래서 중요한 키 컨셉으로 잡는데, 그러면은 이 훈장가용이 만든 자동차가 주는 가치가 뭐죠?
안녕하십니까. 자주모터스 팀장 이찬혜입니다. 네, 저희 팀은 사실 좀 자신이 없습니다. 바로 질 자신이 없습니다. 우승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 자주모터스 화이팅!
파이팅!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해서 완벽하게 돌아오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파트라슈고요. 오늘 컨설팅 기간 통해서 부족한 점하고 개선할 점을 많이 찾았는데 2주 동안 더 많이 준비해서 21일에 좋은 성과 거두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파트라슈!
저희 오스카 팀의 의미는 오스카라는 상을 수상하겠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꼭 열심히 해서 오스카같이 빛나는 상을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